무료이미지 비디오를 다운받을 수 있는 픽사베이 사이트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 브라우저는 크롬 브라우저를 사용을 하고요. 자, 크롬 브라우저에서 오른쪽 상단에 세로 점 3개 맞춤 설정 버튼을 누르셔서 설정 항목으로 가십니다. 자, 그리고 고급 항목에 다운로드 항목을 선택을 하셔서 다운로드의 위치를 확인하시고요. 다운로드 하기 전에 파일 저장 위치를 확인할 수 있도록 자, 이 스위치를 파란색 불이 들어올 수 있도록 켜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환경 설정을 맞춰 놓으시고요. 자, 왼쪽 상단에 새 탭을 누르셔서 픽사베이라고 입력을 합니다. 한글로 쓰셔도 되고요. 자, 주소 pixabay.com이라고 쓰셔도 되겠습니다. 자, 픽사베이 사이트로 이동을 하시게 되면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는 사이트, 이 초기 홈화면은 계속 화면이 바뀌기 때문에요. 달라 보이실 수도 있습니다. 자, 이 중앙에 있는 돋보기 입력창에 예를 들어서 가을이라고 입력을 하시게 되면 검색되는 이미지들 중에서 상단에 있는 스폰서 이미지, 아이스톡이라는 이 범주에 있는 그림들은 유료 프리미엄 버전이기 때문에요. 상단 아래쪽에 있는 무료 이미지에서 다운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미지를 필터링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 상단에 보시게 되면 이미지의 방향을 세로 또는 가로 방향으로 필터링을 해서 다운받으실 수도 있고요. 자, 색상으로 필터링 하실 수가 있는데요. 자, 색상을 누르셔서 여러분들의 작업의 분위기에 맞는 색상으로 선택을 하셔서 이동을 하시게 되면 그 색상에 맞는 이미지들만 필터링이 돼서 검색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미지 하나를 선택을 했을 때 자, 오른쪽에 보시게 되면 무료 다운로드, 그리고 그 아래쪽에 보시게 되면 상업적 용도로 사용 가능하고요. 출처 안 밝혀도 된다는 그런 안내문이 있습니다. 자, 무료 다운로드를 누르시고요. 자, 그 다음에 해상도와 용량, 이 이미지의 용량을 확인할 수 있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자, 1280, 720, 1920에 1080의 비율이 해상도가 16대 9 비율의 해상도를 의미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1280 곱하기 720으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운로드를 누르시게 되면, 자, 다운로드 하기 전에 이 안내 창이 나오기를 로봇이 아닙니다라는 창이 나오게 되면요. 체크를 하시고 다운로드를 한 번 더 누르십니다. 자, 그럼 다운로드를 할 수 있게끔 자, 이런 창이 뜨는데요. 자, 이때 여러분들이 원하는 위치로 가셔서 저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과정 중에 혹시 이런 화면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다운로드를 누르실 때 로봇이 아닙니다를 눌러서 지금처럼 다운로드가 될 수 있지만, 이런 화면이 나왔을 때는 트랙터 그림을 찾아서 클릭을 하셔서 확인을 눌러야 그 다음 다운로드 할 수 있는 창이 열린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런 그림은 무작위로 나오기 때문에 신호등을 찾으라는 또는 건널목을 찾으라는 그런 창이 나올 수도 있다는 점을 생각을 하시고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맨 처음 픽사베이 처음 화면으로 돌아가실 때는, 자, 픽사베이 이 왼쪽 상단의 로고를 눌러주시면 처음 화면으로 돌아가고요. 자, 다시 한번 가을이라는 검색어를 쓰실 때 오른쪽에 이미지가 있는 이 부분을 클릭하셔서 비디오로 바꿉니다. 자, 그러면 가을과 관련된 비디오 동영상이 검색되는데요. 이미지와 마찬가지로 스폰서 비디오는 프리미엄 유료니까요. 아래쪽에서 무료 동영상을 다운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나를 선택을 했을 때 대부분 픽사베이에 있는 영상은 소리 없이 저장된 영상이니까 그 점 참고하시고요. 자, 이 동영상을 오른쪽 내용 확인하시고 무료 다운로드 누르시고, 역시 16대 9 비율을 찾으신다면 1280, 720에 1920, 1080 정도의 해상도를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 큰 프로젝트나 더 선명한 해상도를 원하시게 되면 숫자가 클수록 대신에 용량도 확인을 하셔서 다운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1280, 720으로 선택을 해서 다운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운로드 눌러보시게 되면, 자, 이제 원하는 위치에, 자, 이름 선택하시고 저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픽사베이에서 여러분들이 이미지, 비디오를 다운받으실 때, 무료로 다운받으실 때는 이런 방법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무료로 오디오, 배경음악 등을 다운받을 수 있는 사이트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크롬 브라우저 bensound.com이라고 입력을 하시게 되면, 자, 이런 사이트가 나옵니다. bensound.com이라고 주소를 직접 쓰셔서 사이트를 이동하신 다음에, 자, 지금 아래에 보이는 이 음악들을, 자, 이 재생 버튼을 눌러서 음악을 들어보실 수 있고요. 자, 그 다음 그 옆에 다운로드를 눌러서 저장하실 수 있는데요. 저장하실 때 주의사항은 이 음악을 여러분 작업하실 때 사용을 하실 때 업로드, 인터넷이나 여러 사람들한테 공개할 때는 출처를 밝혀야 된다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출처 밝히지 않고 자유롭게 쓰시려면 유료로 구매를 해서 사용을 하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저희는 무료로 다운받으시되 출처는 bensound에서 가져왔다라는 명시만 해주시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bensound에서 간단한 배경음악 다운받으시는 방법은 자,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해 놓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여러분 작업하실 때 글꼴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자, 글꼴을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는 사이트는 공유마당 사이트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유마당 검색하셔서 공유마당 사이트로 이동을 합니다. 자, 공유마당에서도 무료 영상, 무료 이미지, 음악 등 다양한 자료들을 가져오실 수 있는데요. 자, 이 공유마당에서는 안심글꼴 파일 서비스, 글꼴만 다운받을 수 있는 방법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심글꼴 파일 서비스 선택을 하시게 되면 계속 업데이트돼서 올라오고 있는데요. 전체를 다 받으실 수도 있는데 용량을 많이 차지하기 때문에요. 필요한 글꼴 모양을 보셔서 필요한 글꼴만 다운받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중에서 하나만 선택을 해서 다운 설치하시는 방법 설명드리면, 자, 이 경기천년 바탕체 B, 볼드체, 레귤러체, 그 다음 미디움체 등의 이제 글꼴체의 굵기에 대한 모양이 되겠고요. 자, 하나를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택을 한 다음에 자, 저장 위치를 정하시고요. 저장 위치에 가시게 되면 자, 이 저장된 위치의 글꼴이 압축되어 있기 때문에요. RGB 깔려 있으면 이렇게 R 모양의 모양으로 표시가 되는데요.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RGB 깔려 있지 않다라고 했을 때는 자, 윈도우에서는 자, 요렇게 생긴 압축 파일이 지퍼가 달린 요 모양이 바로 압축 파일이 되는데요. 이건 컴퓨터, 여러분들 컴퓨터에 어떤 압축 프로그램이 있느냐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요. 그러나 방법은 같습니다. 그래서 더블 클릭을 하면, 압축된 파일을 더블 클릭을 하면 그 프로그램의 압축 풀기라고 있습니다. 압축 풀기를 눌러주시고 해당 위치를 확인하신 다음에 확인을 누르시거나 또는 압축 풀기를 한 번 더 눌러주시면, 자, 이 새로 팝업된 창에서 확인을 또는 압축 풀기를 한 번 더 누르시게 되면 해당 위치에 그 글꼴이 저장되어 있는, 압축이 풀려 있는 폴더 또는 자료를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자, 지금 경기천년 바탕체의 경우는 자, 이렇게 다시 그 폴더가 하나 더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폰트에 따라서 조금 차이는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경기천년 바탕체라고 해서 아이콘은 보통 이렇게 생겨 있기 때문에요. 이 부분을 더블 클릭해서 설치라는 버튼만 눌러주시면 윈도우에서 사용할 수 있는 모든 프로그램에서 이 경기 천년 바탕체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즉, 이 설치를 누르시게 되면 알아서 윈도우 폰트 폴더에 설치가 되기 때문에 한글이나 윈도우에 설치되어 있는 한글이나 엑셀, 파워포인트 같은 프로그램에서 이 글꼴을 사용하실 수 있다가 되는 겁니다. 가급적이면 컴퓨터를 껐다가 다시 키셔서 확인하시는 것도 좋고요. 또 바로 한글에 가셔서, 자, 예를 들면 한글이라는 프로그램을 실행을 했을 때, 자, 이렇게 글꼴에서 경기천년 바탕체를 확인하셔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